네, 안녕하십니까. 김수진 신부입니다. 네, 언제부턴가 또 갑자기 날이 많이 더워졌습니다. 그래서 저도 복장을 조금 바꿔봤습니다. 머리도 확 자르고 좀 시원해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한동안은 무더위가 계속될 것 같은데 각자 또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더위를 잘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는 바랍바에 관하여 알아봤습니다. 바랍바 이야기는 단순히 예수님이 아닌 다른 죄수를 풀어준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실존적인 선택에 관한 문제입니다. 폭력을 폭력으로 갚을 것인가? 아니면 폭력을 사랑으로 되돌려 줄 것인가? 빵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말씀을 선택할 것인가? 사실 우리는 드러나지 않았지만 많은 순간 예수님이 아니라 바랍바를 선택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여전히 그 당시의 군중들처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이러한 부분들을 한 번 더 들여다볼 수 있도록 이야기를 풀어드렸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말씀드릴 것은 예수 성심에 관한 내용입니다. 네, 지난주 금요일이 예수 성심 대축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 빈틈과 연관시켜서 예수 성심에 관하여 이야기를 조금 풀어나갈까 합니다. 네, 일단 요한복음 19장 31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을 먼저 읽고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은 준비일이었고 이튿날 안식일은 큰 축일이었으므로 유다인들은 안식일에 시신이 십자가에 매달려 있지 않게 하려고 십자가에 못 박힌 이들의 다리를 부러뜨리고 시신을 치우게 하라고 빌라도에게 요청하였다. 그리하여 군사들이 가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다른 사람의 다리를 부러뜨렸다. 예수님께 가서는 이미 숨지신 것을 보고 다리를 부러뜨리는 대신 군사 하나가 창으로 그분의 옆구리를 찔렀다. 그러자 곧 피와 물이 흘러나왔다. 이는 직접 본 사람이 증언하는 것이므로 그의 증언은 참되다. 그리고 그는 여러분이 믿도록 자기가 진실을 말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
그의 뼈가 하나도 부러지지 않을 것이다 하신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이런 일들이 일어난 것이다. 또 다른 성경 구절은 그들은 자기들이 찌른 이를 바라볼 것이다 하고 말한다. 빈틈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잘하는 것이 있으면 못하는 것도 있고 좋은 점이 있으면 안 좋은 점도 있습니다. 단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안 좋은 것들도 좋아 보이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은 좋은 것들도 안 좋아 보일 뿐입니다. 빈틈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빈틈이 없으면 신입니다. 그런데 참 재미있게도 조금 전에 읽었던 성경 말씀은 신의 빈틈을 보여줍니다. 빈틈이 없어야 하는데 신에게 빈틈이 생겨버렸습니다. 군사 하나가 창으로 그분의 옆구리를 찌르면서 옆구리가 열려버렸습니다. 불사불멸이라고 생각했던 신이 죽임을 당하셨고 인간보다 강하다고 생각했던 신이 인간의 손에 의해 무너졌습니다. 주님의 빈틈, 이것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의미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보통 주님께서 우리에게 빈틈없는 삶을 요구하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고해성사도 열심히 하고 미사도 열심히 드리고 나름대로 굉장히 철저하게 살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또다시 빈틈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적으로 계속 무너지게 됩니다. 먼지를 털어내고 또 털어내도 계속 먼지가 쌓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당신의 빈틈을 보여주십니다. 빈틈을 메우려고 애쓰는 우리에게 오히려 참된 인간이신 당신 또한 빈틈이 있음을 보여주십니다. 그런 면에서 결벽증이 걸린 것처럼 조그만 먼지 하나까지라도 털어버리려고 너무 애쓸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 식의 신앙생활은 우리를 영 이상한 방향으로 나아가게 만들지도 모릅니다. 바리사이들처럼 자신은 잘 털어내고 있고 그래서 자신은 의롭다고 생각하면서 남들을 판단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주님 앞에서 완벽하게 의롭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감실입니다. 감실을 한번 보십시오. 평소에는 닫혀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완벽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감실이 언제 열리는지 아십니까? 다른 말로 하면 언제 이 완벽함 속에서 빈틈을 보여주는지 아십니까? 네. 주님께서 우리 안으로 들어오실 때, 주님께서 우리의 빈틈을 채워주실 때. 그래서 미사 중에 영성체 하는 순간에 열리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먹히실 때 열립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우리의 빈틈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영성체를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의 빈틈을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당신 옆구리를 열어놓으신 이유는, 주님께서 빈틈을 보여주신 이유는 우리가 거기에 머무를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동시에 주님께서 우리 안으로 들어오셔서 우리의 빈틈을 채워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생명의 빵 이야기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사람 안에 머무른다. 군사 하나가 창으로 그분의 옆구리를 찔렀다. 그러자 곧 피와 물이 흘러나왔다. 네, 여기서 나온 물로서 우리는 세례성사로 초대받고 피로서 성체성사로 초대받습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당신의 옆구리를 찔리신 이유는, 군사가 인간이 찌르게 내버려 두신 이유는 바로 우리가 거기에 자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의심하는 토마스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손을 뻗어 내 옆구리에 넣어 보아라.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우리 또한 빈틈만 보이면 물어뜯고 공격하는 짐승처럼 살아갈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의 빈틈을 메워주고 커버해주면서 예수 성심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성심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과연 우리는 서로의 빈틈, 특별히 내가 미워하는 이의 빈틈을 물어뜯고 있는가, 아니면 예수 성심의 모습처럼 그 빈틈을 커버해주고 있는가 한번 잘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